안녕하세요, 찌오짜입니다. 오늘도 기지에서 찍게 되는데요. 지금 옆에 좀비 소리가 나는데 이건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음, 이게 아주 재미없어요. 전 지금. 네, 지금 기지에서 할 얘기는 저희 얼굴을 공개합니다.
전 아주 참 재미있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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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형아는 미친년 같아.
이게 저희 얼굴입니다. 얘가 좀 욕을 졸라 많이 써요. 씨바 새끼, 엿먹을 새끼, 똥 먹을 새끼, 씨바롬. 아, 저도 욕해서 죄송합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오늘 말할 얘기는 음, 할 게 없는데 아까 아까 전에 서정주의 집을 갔다 왔는데요. 그 찍어서 올렸는데 <laughs> 와이파이가 안 떠서 아직 잘 안 올려졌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. 씨.
말.
그리고요, 제가 행복한 소식을 일 년 동안 핸드폰에서 소리가 안 나는데 지금 난다는 소식입니다. 졸라봐요. 졸라 좋아요. 저가 리마블 팬인데요. 그리고 소포도 팬인데 저가 그걸 보는데요. 유튜브에다가 리마블 소프 쳐서 한번 봐보세요. 거의 이, 이어폰 끼고 봐야 되는데 이제 이어폰 안 끼도 돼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찌오짜였습니다.